어, 여기는 굉장히 작은 쪽수로입니다. 쪽수로. 영암입니다. 한 번도 안 와본 곳인데 아는 지인이 한번 가보라고 해서 왔어요. 어, 여기 낚시 흔적 있다. 여기 낚시 흔적 있다. 그림은 굉장히 이쁘죠? 굉장히 이뻐. 자리가 두 자리밖에 없다, 여기. 여기 바로 옆자리하고 여기밖에 없다. 으, 찌르찌르. 눈 오고 비 오고 막 난리였습니다. 한 길어봐야 삼, 이 칸? 이, 팔 칸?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물색은 좋은 편이고, 음, 완전히 특 A급은 아니고 그래도 이 정도면 네, A급입니다. A급. 여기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봅시다. 짧은 데만 가져가야 돼. 짧은 데. 이, 사, 삼 위도 안 될 것 같아. 다 했어. 갑시다. 저쪽에 제 오른쪽 편에는 악마조교님이십니다. 일단 탐사로 네 대만 펴고 낚시를 진행할게요. 땅은 이렇게 찌륵찌륵 하고요. 지금 대는 이렇게 네 대 펴놨습니다. 가장 짧은 칸수가 이 점 육 칸, 그리고 가장 긴 대가 바로 오른쪽에 삼 점 이 칸입니다. 갈대 쪽으로 두 대로 붙여놨고요. 지금 한 중앙 쪽으로, 예, 한 대, 그리고 약간 지금 갈대에서 일 미터 정도 떨쳐가지고 한 대, 총 네 대, 수심은 일 미터 오십 정도, 물색 괜찮고요. 지금 한 대핀지 한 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현재까지 미동은 없습니다. 아예 미동 자체가 현재 없습니다. 느낌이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laughs> 한 시간 반 정도 한번 해보고 나서 안 나오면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예, 까딱도 안 합니다. 다른 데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철수 삐. 여기 지금 금방을 한 바퀴 삥 돌아보는데 조사님들이 상당히 많네요. 상당히 많아. 자리는 다 이렇게 전부 다 까져 있고요. 사람들 없는 곳에서 낚시 진행하고 싶다.
여기 지금 와서 도착해서 보니까 사람들이 어, 잡는 사람이 없어요. 챔질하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저는 완전 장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대, 육십 대, 오십육 대, 칠십 대 이렇게 준비해 갖고 왔습니다. 여기 조사님들 대화하는 내용을 좀 들어봤거든요. 어, 수위가 이렇게 많이 오른 적은 자기도 처음 봤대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수위가 오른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이. 그래서 지금 조황들이 그렇게 좋지 않은가 봐요. 수위가 올랐을 때 딱 두 가지예요. 고기가 잘 나오거나 아예 안 나오거나. 지금 상황은 후자 같습니다. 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세 대만 펴놨습니다. 세 대. 일단 좀 탐사기 때문에 세 대, 칠십 대, 그리고 어, 육십, 그리고 오십육 이렇게 세 대 펴놨어요. 저 지금 해가 약간 지금 정면 쪽에 있어 가지고 눈뽕에다가 장대기 때문에 찌가 잘 안 보입니다. 어, 이 세 대 가지고 초집중해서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가 나오면 한 대씩 한 대씩 더 늘려 갈게요. 우와, 입질이다. 왔어! 우와, 입질이다. 왔어! 나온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거 지금 잡은 사람이 없는데 일바따로 잡은 것 같아요. 찌를 쑥 빨고 들어가네. 조황 그래도 오 점 육 칸에서 나왔고요. 사이즈는 여덟 치입니다. 여덟 치. 한 이십오, 이십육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차갑네요. 찌를 올리지 않고 그냥 쑥 빨고 들어갔습니다. 바로 방생해 줄게요. 아, 그래도 고기 얼굴 봐서 좋다. 고맙다. <laughs> 붕 얼굴 보기 진짜 힘들다. 어, 좋아 좋아. 잘 가라. 아우, 손가락 싫어. 으, 손가락 싫어. 어, 현재 시간이 두 시가 조금 넘었네요. 두 시가 조금 넘었어요. 두 시가 조금 넘어서 붕 얼굴을 봤습니다. 한두 마리만 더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계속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어르신들은 대를 펴놓고 낚시 안 하고 계속 얘기만 하고 계셔. <laughs> 얘기만 하고 계셔, 얘기만. 낚시를 안 해.
하... 저도 저럴 날 있겠죠. 저도 나이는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거의 오십이 다 됐네요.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아, 지금 최고의 조화를 보여주고 있죠. 예, 지금 거의 맞바람, 그리고 눈뽕, 그리고 칠공칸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요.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더 이상 진행이 힘들겠는데요.
Top, we're gonna.
바람도 많이 분대다가 찌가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전혀 보이지가 않아. 완전 정면이라서 꼭 그 어떤 느낌이냐면 용접하고 있는 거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이상 낚시가 진행이 불가할 것 같아요. 앞쪽에 있는 분들도 전부 다 철수하시네요. 수위가 올라가지고 어, 수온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들이 지금 많이 안 붙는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더 좋은 고기, 또 많은 고기 이런 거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아무튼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더 멋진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